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무엘하 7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것이 우리로서는 최고의 복이지요. 영원한 복이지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 피조물로서는 최고의 복이 아닙니까? 우리 성도들이 지식적으로는 우리가 다 인정하지만 실제 삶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으로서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고 인도하시고 일하시는 이 은혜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에 나타나는 증거가 무엇인가 하면은, 첫째, 그의 의식 속에 주님이 영으로 함께 계시다고 하는 의식 가운데 살아 있어야 됩니다. 일주일 내내 사는데 그런 의식이 전혀 없다? 그것은 믿음이 아주 어린다든가 지식적인 상태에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 가정에 이전에는 없던 것이 예를 들어서 어떠한 애완동물을 구입해서 집에 두었다고 할 때 그 사람의 삶이 그날부터 의식에 있습니다. 네, 생각하죠. 집에 있는 그 애완동물을 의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있으니까요. 주님은 영으로 실제로 계십니다. 의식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증거는 그 사람의 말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야 됩니다. 여러분, 내 집에 애완동물을 구입을 해서 키우는데 내가 일주일을 살아가는데 그 애완동물에 대한 어떠한 표현이 내 입에 전혀 없다면은 그 집에 애완동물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그냥 지식적으로 알고 그냥 인정만 하는 것으로 있는지, 실제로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함께 계시는 것을 내가 모시고 사는지, 영접하고 사는지, 그분이 계시는 것을 내가 알고 사는지, 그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 힘으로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두려움과 염려밖에 없지요. 우리 스스로는 이 인생을 헤쳐나갈 힘이 없으니까요. 젊었을 때는 힘이 있다고 자부하지만은 인생을 조금 겪어보면은 사람이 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그런 문제들을 만나게 되면은 인간은 초라한 자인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러한 인생의 길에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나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은 엄청난 복이죠. 내 인생에, 이 광야와 같은 이 인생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으로 함께 계신다는 것이 사실이라면은 얼마나 이것이 나에게 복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여러분, 지식적으로만 인정하고 실제적으로는 자기 의식 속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없고 자기의 말하는 가운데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이 전혀 나타나지 아니하고 한다면 여러분 크게 여러분 본인을 위해서 살펴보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분이시죠. 만물의 주인이신데요. 살아계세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너를 이곳까지 또 인도해 주리라. 그러한 하나님이세요. 야곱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셨지요. 인생을 여러분 혼자 사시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을 사셔야 됩니다. 이것이 복이에요. 하나님이 구원이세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구원이 아니고 하나님 그분이 구원이에요. 하나님이 그분이 함께 계셔야 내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이 그분이 함께 계셔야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가 깨어있지 아니하면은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내 인생을 인도해 가기가 쉽고요. 더 나아가면은 어려운 문제가 나의 주인이 되어서 나를 이리저리로 이끌어 가면서 나를 불행케 하기도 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기를 내가 너의 주인이다라고 유혹합니다. 속지 마세요. 지금 다윗이 왕이 되어서 나라가 안정되고 나라가 강하여집니다. 그랬을 때 다윗은 알았어요. 자기 자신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되었는데 그렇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무시해버리는 경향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과 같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그렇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영적으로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 실상을 여러분이 정말 아시도록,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 때 어떻게 하면은 되겠습니까? 힘들 때, 내 인생에 너무 힘들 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것이 너무너무 힘들다고, 얼마나 힘드는지 거기에 대해서 소상하게 힘든 이유를 가득하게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또 힘든 일로 인해서 내가 지치고 내가 고생하고 내가 고통하는 이 나 자신을 바라보고 아주 타령한다면 이것이 어떤 도움이 되겠습니까? 더 어려운 수렁에 빠지는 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습관이 깊이 있습니다. 문제에 대해서 더 생각하고 더 생각하고 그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고 얼마나 크고 얼마나 힘든 것인지 그것을 생각을 하면, 여러분 생각은 하면 할수록 커집니다. 많아집니다. 풍성해집니다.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 문제가 클수록 그것은 나에게 더 힘들게 만들고 그 문제로 인해서 고생하는 나 자신의, 고생하는 자기 자신의 연민에 빠져서 자기 자신이 힘드는 자기 자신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자기 자신은 더 고통의 멍에에 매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어리석음에 빠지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찾으셔야죠. 하나님을 찾아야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찾기 위한 지혜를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의 말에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도록 하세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 지금 어려운 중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모시는 방법입니다. 문제만 타령하고 그 문제로 인해서 고생하는 자기 자신만 말을 하고 하나님의 이름은 전혀 나오지 않다면 그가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에요. 속지 마세요. 구원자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를 거기에서 인도해 내시고 구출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찾으셔야 돼요. 하나님을 찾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입술에 신앙 고백을 하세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나는 믿는다고. 여러분의 입술에서 하나님이 계시도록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내가, 내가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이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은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주님께서 나를, 예. 이 어려움 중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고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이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길을 만드실 수가 있고 그분이 원하신다면 그분이 기뻐하신다면 얼마든지 구원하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높이셔야 됩니다. 언제? 문제 속에서. 사도행전 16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저들에게 잡혀서 많은 매를 맞고 몸은 묶여서 지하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 어려운 가운데 사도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찬송했다 그랬습니다. 기도가 찬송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시인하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하세요. 문제를 높이지 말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기 자신을 부각시키지 말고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높이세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네가 나를 높이면 내가 너를 높이리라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을 높이세요. 문제가 어떠하든 어떤 환경에 있든지 그분이 원하신다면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그분을 찾으세요.
그분이 함께 계시도록 여러분의 입술에, 여러분의 말에 주님이 계시도록 언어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그분을 높이세요. 문제를 높이지 말고, 고생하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말고 나를 구원해 주실 그분을 높이셔야 그분이 그 환경에서 역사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의 삶에서 구원을 경험해야 되지요. 구원을 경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윗에게, 내가 다윗을 이렇게 하였고 내가 다윗을 이렇게 왕으로 세웠고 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하셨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하신 은혜를 여러분 잘 살펴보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모시고 잘 사셔야 하는 것입니다. 항상 주님과 함께 계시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 의식 속에 함께 계시도록 노력하시고 여러분의 말 가운데 언어 속에서 주님의 이름이 나타나도록 노력하시고, 그리고 문제를 높이지 말고 또 문제로 인해서 고생하는 자기 자신을 높이지 말고 드러내지 말고 구원해 주실 하나님을 높이세요. 그렇게 해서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오늘도 경험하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구원을 우리가 받을 수 있으니 여러분, 살아있는 씨앗을 뿌려야 거기에 생명이 나오듯이 이러한 신앙을 여러분 가지셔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